자, 우선은 하시기 전에 anatomy부터 먼저, 자, 전부 다 모이 오십시오. 잠시만, 금방 끝나요. 예, 자, 쌤, liver의 segment가 제일 중요한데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자, 간은 요렇게 요렇게 있지 않습니까? Left lobe, right lobe 나누죠. Left lobe는 폭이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 epigastrium 쪽에는 lateral이고 이쪽은 medial이거든요. 그럼 여기에 에스 원 caudate lobe, 이쪽은 뭡니까? Lateral superior, 이쪽은 lateral inferior, 요거는 medial. 그렇죠? 일, 이, 삼, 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right lobe는 AP diameter, 그러니까 anterior posterior이죠. 그 다음에 이쪽은 anterior superior, anterior inferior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 예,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스캔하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자, 요렇게 딱 누우면 심하부 종단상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약간 요렇게 기울이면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가 다 보이는 영상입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해가지고 눕히면 몇 번이 보이고, 이 번이 많이 보이는 영상이고, 세우면 삼 번이 보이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요렇게 눕히면 일 번이 보이고, 요렇게 세워가지고 요렇게 반시계 방향 돌리면 사 번이 잘 보입니다. 그 다음에 probe를 요렇게 이동해가 눕히면 양쪽 portal vein이 보이겠죠. 그렇죠. 여기서 세우면 지비가 보이겠죠. 그 다음에 요렇게 시계 방향을 돌리면 지비의 단축상이 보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probe를 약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눕히면 hepatic vein이 보이겠죠. 여기서 더 눕히면 liver의 dome이 보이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right 씨엠이 제일 어리, 이까지는 쌤 잘 하시는데 right liver인데 여기 오 번이고 팔 번이고 여기 칠 번이고 육 번이죠. 오 번을 보려면 probe를 right 쪽으로가 세워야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육 번이 이쪽이잖아요. 그러면 probe 이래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와야죠. 그렇죠? 그래야 육 번이 끝까지 보이죠. 칠 번은 여기니까 probe를 이렇게 해서 눕혀야 되죠. 칠 번의 각도가 이렇게 되고 육 번의 각도가 이렇게 되고 오 번은 세우는 거죠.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probe를 딱 잡고 선생님 이제는 알아야 됩니다. 선생님 숨을 크게 들. 자, 자 보십시오. 이게 right liver의 portal vein이 양 portal vein이죠. 그렇죠? Free 장력.
네.
아, 기계가 아주 좋지요. 예. 자, indicator 주십시오.
이거 봐도 됩니다. 저기 저기 영상.
예. 예. 자, 여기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portal vein 이렇게 갈라지잖아요.
예.
여기 anterior이고 여기 posterior이거든요.
예, 예, 예.
중요한 것은 hepatic vein. 자, 요놈이 anterior inferior냐 posterior inferior라는 hepatic vein이 중요하잖아요.
예, 예.
공이 야구공이 외야로 나갔는데 폴 때 바깥으로 나가면 파울볼이잖아요. 그렇죠? 그 hepatic vein이 중요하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Freeze 푸시고, 자, 여기 portal vein이죠. 여기로 갑니다. 자, hepatic vein 한번 보겠습니다. Hepatic, 숨을 크게 들이쉬고 hepatic vein이 middle hepatic vein, right hepatic vein 보입니다. 여기 middle hepatic vein이고 middle이 보이고 여기 right hepatic vein. 자, 한번 보겠습니다.
Right body.
그렇죠. Right hepatic vein. 자, right hepatic, right hepatic vein 보입니다. 좀 조금, 자, 여기 보입니다. Freeze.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Indicator 주십시오. 여기 middle hepatic vein이고, 어, indicator. 여기 여기 right hepatic vein이죠. 요 portal vein이 anterior inferior, 여기 ventral이고 dorsal이거든요.
예.
그 따로따로 나오는 거 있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right portal vein을 보고 저, 볼 보고 이제 anterior inferior 볼 때는 probe를 세워야 돼. 그렇죠? Inferior 여기 보세요. Freeze. 두 개가 보이죠? 그렇죠?
예.
여기 뭡니까?
나이 오 번으로 가는 거.
오 번에 ventral이죠.
예. Ventral.
Anterior inferior ventral.
예. 예.
요거는 anterior inferior dorsal이죠.
도, dorsal. 예.
이게 hepatic vein인지 portal vein인지 아는 방법, 칼라를 떼어보면 대부분 알 수가 있겠죠.
예. 예.
자, 한번 칼라 한번 떼어보겠습니다. 자, freeze 푸시고, 자, color gain을 좀 낮춰 주십시오. Color gain이 높으면 떠, 뜨지를 안 하거든요. 자, 보십시오. 칼라 꽉 누-, 그렇지. 보세요. Color gain을, 자, color gain. 그렇죠. Red color 나왔잖아요. 이제 막, 그렇죠.
예.
이제 막 봤죠.
예.
Freeze 나왔죠. 자, 이 red color란 말은 뭐냐 하면 hepatic vein이 아니고 portal vein이란 뜻이죠.
예. 예.
그렇죠. Indicator 주시면 indicator 주세요. 자, 이 red color잖아요. 만약에 이게 blue color 나오면 hepatic vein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 anterior inferior ventral, anterior inferior dorsal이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이건 알겠죠?
예. 예.
그 다음에 posterior 가겠습니다. 칼라 없애시고, 그 다음에 자, 내가 이제 anterior inferior입니다. 자, 이렇게 anterior ventral, anterior inferior dorsal인데, 자, 여기 이제 portal vein이 두 개가 보이는데 freeze. 예, 칼라. 자, 이거 backward 한번 해주세요. Backward, backward 한번 해주세요. 아, 다시, 예, 다시 해줄게요. 자, anterior inferior 봤습니다. 이제 posterior를 보겠습니다. 자, posterior를 볼 때는 anterior inferior에서 probe를 이렇게 따라가, probe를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이렇게 돌려야 돼요. 자, 요렇게. 자, 그냥 쑥 보세요. Posterior inferior 보이죠?
예.
자, 여기 한번 보세요. Freeze.
자, 어, 어 아까도 좋았는데. 자, 한번 보세요. 믿음이 있으면 보이고 불신자는 안 보여요. 자, indicator 주십시오. 자, 여기 right hepatic vein입니다. 쭉 요렇게 가거든요. 가는거든요. 그러면 요거는 anterior inferior ventral dorsal이잖아. 그렇죠?
예.
여기 posterior죠.
예.
여기서 요렇게 갈라지고 요렇게 갈라지거든요.
예, 예.
여기 posterior inferior ventral이에요.
예.
요쪽에 보이죠?
예.
안 보입니까?
보이죠. 예.
보이죠? 선생님 말한 믿음이 있으니까 보여요. 불신자는 안 보여요. Posterior inferior의 ventral에 두 개가 bifurcation 하죠.
예, 예, 예.
여기 posterior inferior dorsal이죠.
예.
그럼 posterior superior는 어디겠습니까? 일로 가야 되거든요.
예, 예.
자, 그러면 posterior inferior 따라 안 가보겠습니다. Freeze 푸시고, 자, 이제는 믿음이 있어요. 자, 믿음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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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Freeze. 이제 시험을 쳐야 돼요. 진짜 모르면서 보인다 하거든요. 내가 많이 속았어요. 자, 자, 볼펜 주세요. 볼펜, 볼펜. 볼펜 주세요. 저 볼펜이 시험 치. 저 볼펜. 아, 예, 감사합니다. 자, posterior inferior는 겁니까?
아니, 이게 이게 칠 번이라는 거 아닙니까, 이게?
자, 자, posterior inferior ventral은 겁니까?
예. 아니, 이거 요 저기 갈라지는 게 요, 요게 벌써 오 번, 육, 육 번이 이게 ventral dorsal이고 이게 칠 번으로 간다는 얘기 아닙니까?
Pos 아, 참, 이렇게 틀렸죠. 자, 다시 하겠습니다. 이게 여기 오 번의 ventral dorsal이죠.
육 번이고 육 번. 예. 예.
요거는 알으셨죠?
예, 예.
요 육 번이 요렇게 왔잖아요.
예.
요렇게 요렇게 갈라지고 요렇게가 요로 보이죠?
예. 예.
그러니까 여기 posterior 육 번의 ventral이고 ventral bifurcation 됐어요.
육 번이고 예. 예, 예.
여기 밑으로 내려가 요로 가잖아요.
예.
여기 dorsal이 이게 ventral dorsal.
아, 그까지가
그럼 posterior superior 여기로 가거든요.
아, 아, 그럽니까?
Posterior superior는 지금 안 보이, 잘 안 보이거든요. Posterior superior 찾을게요. 자, 시험을 쳐야 됩니다. 시험 안 치면 공부를 안 하거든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posterior inferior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자, posterior inferior 한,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 posterior inferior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이거 지금 얘기한 거예요?
그렇죠. 어, 아이, 자, 한번 보십시오.
그 다 전체가 보스, 이게 아예 단티 그,
아, 그러면 안 되고요. 자, 한번 보십시오. Freeze. 이제 잘 나왔어. 하나님이 돌봐줬거든요. 자, 이게 posterior inferior ventral입니다. 요거 posterior inferior dorsal입니다. 요거 보이죠? 요거.
예.
요거, 요거 보입니까?
아, 예, 예, 예.
안 보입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portal vein이 요렇게 와가지고 anterior inferior 갈라지고 여기에 posterior라서 posterior inferior 보이 갈라지고 요쪽으로 내려와가 common channel 여기 posterior dorsal, ventral dorsal.
예. 예. 아,
요거는 뭡니까?
그게 칠 번으로.
그렇죠. 칠 번 횡격막으로 가잖아요.
아, 아, 완전히 꺾이는 거.
일로 가는 놈은 inferior고 여기로 가는 놈은 superior.
아, 아, 아,
그러니까 여기 posterior superior ventral dorsal.
음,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예.
아, 모르는 것 같아. 한번 시험 더 쳐야 돼.
<laughs> 아니, 뭐, 그래, 뭐, 그, 생각보다 본치가 <laughs> 아니, 신기하네.
다시 한번 해봅시다.
아,
자, 시험 칠게요. 자, Please. 자, 선생님, 자, posterior inferior 어느 겁니까?
이게 지금, 예, 그,
그니까 손가락 하지 말고 볼펜 끝으로.
posterior, 이게 육, 육, 육 번.
Inferior. 육 번에 어느 겁니까?
육 번이 이거까지가 육 번이라면서요. 이게, 이게, 요, 이게, 이게 ventral branch고 dorsal branch라면서요.
어느 겁니까? Dorsal branch.
이게 dorsal, 이게 dorsal branch 아닙니까?
아니고 여기에 anterior ventral dorsal이죠.
예, 예. 예, 예.
요 posterior 왔죠?
예.
Posterior inferior ventral 두 개잖아요.
예. 예.
요 밑으로 내려와가 요로 가는 게 dorsal이고 요렇게 요로 가고 요로 가는 게 포, posterior superior.
예. 예, 아. 예, 아, 예. 예, 예, 예. 항상 그렇게 돼 있나요?
항상 그렇죠.
아, 그래.
사람마다 변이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 변이가 있지. 아, 아,
그렇죠. 결국은 posterior superior는 여기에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예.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잖아요.
아,
일로 가는 거는 inferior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가죠.
예, 예.
한번 선생님이 한번 해보십시오.
아,
자, 자 이제는 믿음이 있으니까. 자, anterior inferior는 겁니까? 자, please. 어느 게 anterior inferior입니까?
이게 anterior, 요 두, 요 두 개가 anterior inferior.
손가락 하지 말고. 아, 그래 대충 하지 말고.
예, 요, 요거와 요거.
대충 하면 안 돼. 여기에 anterior ventral, 요거 dorsal.
예, 예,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자, 손가락을 하면 안 됩니다. 자, 자 여기 posterior inferior 어느 겁니까? 자, 보스, 자, posterior inferior 어느 겁니까?
요, 요 전체가 다 posterior inferior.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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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가는 거하고 요래 가는 거하고.
그래 가지 말고. 요래 가가 요로 가는 게 posterior inferior ventral에 갈라지고 요로 와가지고 요로 가는 게 dorsal이고 일로 가는 게 슈, posterior superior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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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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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Posterior superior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자, posterior superior 어느 겁니까? Please.
요 posterior superior로 가는 거잖아요. 요
아, 손가락을 정확하게.
요거, 요거, 요거 posterior superior로 가- 요쪽으로 가, 가는 거.
또 오는 겁니까?
요거는 지금 요것도 맞네. 요것도.
그것도 맞지요.
예, 예, 예.
다시 설명. 자, posterior inferior ventral에 두 개 나가잖아요.
예, 예, 예.
여기 dorsal이잖아요.
예, 예.
여기 posterior ventral dorsal이죠.
예, 예.
오 번, 육 번, 칠 번 posterior inferior ventral이 두 개 bifurcation 하고 여기에 dorsal인데 요도 보면 dorsal도 두 개로 갈라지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요게 보이고 요게 보이고 요것도 요렇게 요렇게 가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superior는 요렇게 요렇게 가잖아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알겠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분지를 저렇게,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posterior 그걸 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 posterior kidney 이거 posterior 보겠습니다. 배를 불룩하게 하시고 kidney죠.
네.
Kidney 맞지 않나요?
예.
그렇죠. 지금 hepatic vein이 보이는데 자, 요거는 무슨 hepatic vein입니까? Please.
이거는 아까 right anterior inferior branch가 라이, 이게 right right Hepatic vein이고 이건 right right 아까 inferior vein.
요거는 뭡니까? 그렇죠. Right inferior hepatic vein이에요.
예, 예.
요거는 right inferior hepatic vein이고 여기 posterior portal vein이거든요.
예, 예, 예.
요 right inferior hepatic vein이에요.
예, 예.
자, 한번 볼게요. 저거 right hepatic vein 하면 안 돼요. 자, kidney의 장축을 딱 찾았잖아요. 그렇죠?
예.
약간 요렇게 기울래가 위로 올라가야 돼요.
예.
올라가면 보세요. 이- 이분 보세요. Right hepatic vein이 어느 거겠어요? 자, freeze.
지금 right hepatic
자, 여기 혈관이 세 개가, 아이고, 내가 맞췄는 게 또 없앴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자, kidney 딱 봐- 찾았죠?
예, 예, 예.
앞쪽으로 tilting 해가지고 위로 올라갑니다.
예.
자, 여기 보세요. 자, free, 여기 freeze. 자, 아이고, 자꾸 치우지.
이게 여기 Right hepatic vein.
그렇죠, 그렇죠. 다시 한번 시험을 치려고 내가 이를 만들었거든요.
예. 예.
자, 선생님. 자, 여기 freeze. 자, 요 혈관은 뭐예요?
요건 right ante right anterior inferior hepatic vein.
Right inferior hepatic vein.
Right inferior Hepatic vein.
여기 portal vein이고요.
예, portal vein이고.
여기로 가는 것은 posterior inferior.
예.
여기로 가는 거는 posterior superior.
예, 예.
여기에 right hepatic 여기 있는데 지금 잘 안 보이거든요.
예, 예,
Right hepatic vein이 Anterior posterior 가르고 요거는 right inferior hepatic vein.
예. 예, 예. 예, 예.
요거는 posterior portal vein이거든요.
예, 예,
한번 다시 한번 봐줄게요. 자, 이제 꽉 눌러줘야 돼요. 자, right hepatic vein 보이도록 해드릴게요. 자, right hepatic 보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시 freeze 푸시고. 자, 그러면 portal vein이 어느 놈이 posterior inferior인지 posterior superior는 칼라를 띄워보면 알죠. 칼라 한번 여보세요. 그렇죠. 자, red color 나오면 하면 posterior inferior이고 blue color 나오면 posterior superior거든요. Color gain이 잘 안 먹네요. 자, color gain을 좀 조금 증가시켜 주세요. Color gain. 자, 여기에 right hepatic vein이 보이죠? 어느 겁니까?
여기 right hepatic.
그렇죠, 그렇죠. 맞았습니다. 자, 여기에 posterior, 여기에 portal vein이 보입니다. Portal vein 보이죠, 여기에?
예.
그렇죠?
예.
Color gain을 좀 올려주십시오. 저 포, 포, portal vein의 혈류가 뜨도록 해주십시오. 그렇죠? 이 red color 나오죠?
예.
Freeze. 요거는 뭐겠습니까? Portal vein 중에.
이거요?
예. Posterior
아까 전에 posterior
inferior이죠. Red color 나온다는 건 일로 가는 거잖아요.
예, 예.
일로 가는 게 inferior고 일로 가는 거는 Superior죠.
Superior. 예, 예.
잘 안 보일 때는 이분을 decubitus 눕히.
자, 칼라 없애시고 꽉 눌러 보겠습니다. Decubitus 잘 보일 수도 있어요. 자, 여기에 portal vein 보이죠?
예.
아이고, 여기 right hepatic vein 보이죠?
Hepatic vein. 예.
칼라 한번 여보세요. 그렇죠. 파랗게 나오다가, 그렇죠.
음, 머리, 음,
파랗게 나오고, 그렇게 probe로 해서 멀어지고, 자, gain을 조금 더, 여기 색깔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파랗게 나왔다가 빨갛게 나오고, 자, 그렇죠. 저기 hepatic vein이죠.
음, 예.
그러면 칼라 없이 해보시고, 자, 여기에서 쭉 밑으로 내려옵니다. 여기 portal vein이 쭉 가는 게 보여요. 그렇죠? 보이죠?
예, 보이죠?
예, 보이죠?
예.
칼라 이어보십시오. 그렇죠. 칼라 박스를 저쪽 오른쪽으로 이동해. 그렇죠. Red color 나오지 않나요? 그렇죠.
예, 나오죠. 예, 예.
그렇죠. 이게 posterior inferior.
Posterior inferior로.
그렇죠.
예.
그렇죠. 더 밑에까지 내려갑니다.
예.
여기에서 영상을 칼라 없이 하십시오. 이 영상은 뭐가 중요하느냐 하면 요, 요 end가 나와야죠.
예.
그렇죠.
예.
Freeze. 꽉 눌러줘. 자, 이 end가 나와야 되고, 요 end가 나와야 되고, 지금 이 영상이 안 좋죠. 왜냐하면 liver echo와 kidney cortex가 대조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더 꽉 눌러줘야 된다는 거죠.
예.
다시 한번, 자, 이렇게 꽉 눌러가 보십시오. 이제 좀 낫죠.
예.
Cortex medulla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예, 나오네.
Freeze. 보십시오. 여기가 여기 medulla, 요 cortex죠.
예. 예.
End가 나와야 되고 liver echo와 kidney cortex하고 비교가 돼야 되거든.
예. 예, 예, 예.
그래야 점수를 따죠.
예, 예, 예.
이거 잘리 먹거나 이 꽉 눌러 가지고 freeze 보십시오. 이렇게 희망텅하게 하면 이거는 뭐 해야 됩니까?
예. 예.
감점이죠. 감점.
예.
그렇죠. 꽉 눌러가 cortex medulla 나와야죠.
예, 예.
이제 아셨지요?
예, 예.
<laughs> 예, 요것으로 라이브 중요한 거 마치겠습니다.
예, 보십시오.